대한한의사협회가 수원지방법원에 한의사의 골밀도 측정기 소송 관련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한의사의 필수 의료 참여와 한의학의 역할 확대 방안을 강구하기 위한 국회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이 오는 11월 23일 코로나19 정보시스템 사용권한 소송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대한한의사협회는 2021년에서 2023학년도 한의사 학교보건사업 결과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의학 이슈 브리핑의 한의신문 강영구 기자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대한한의사협회 홍주의 회장과 한홍구 부회장은 수원지방법원을 방문해 한의사의 엑스레이 골밀도 측정기 소송에 올바른 판결을 요청하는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번 소송은 한의사가 골밀도 측정기를 증상 진단에 참고적으로 사용한 것과 관련 의료법 위반 혐의로 심리 중인 것으로, 이날 제출된 탄원서는 전국 한의사 회원들의 적극적인 동참으로 총 15,171장에 달했습니다. 홍주의 회장은 한의사들이 현대 의료기기를 사용하는 것은 시대의 요구에 따라 변화하는 환경을 반영하는 당연한 것이라면서 재판부가 현명하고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길 바란다고 요청했습니다. 특히 홍주의 회장은 탄원서 제출을 통해 의료법과 한의학 육성법의 조문을 비롯해 최근 대법원 판례를 예로 들며 이는 의료서비스 수요자의 인식과 필요를 반영하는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점과 한의사들이 한의학 원리에 입각한 현대 의료기기 사용에 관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서영석 의원이 한의사의 필수 의료 참여와 한의학의 역할 확대 방안을 주제로 국회 토론회를 개최하고 한의사의 건강검진 및 감염병 대응체계 참여 확대 등 다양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필수 의료와 공공의료 분야의 의료 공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준비된 의료 인력인 한의사와 한의학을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이날 서영석 의원은 심화된 의료 불균형 및 의료 공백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시대적 소명이라며 지속적인 논의를 통해 한의학이 국민의 건강과 사회에 헌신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 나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송호섭 한대협 이사장은 주제 발표를 통해 한의의료기관의 건강검진, 감염병 대응체계, 각종 주치의제, 공공의료 등 다양한 분야의 한의사의 참여를 확대함으로써 필수 의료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면서 향후 정부 대책 논의에 있어 한의사의 적극적인 활용 방안이 반드시 논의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이 코로나19 정보관리 시스템 사용권한 승인 신청 거부 처분 취소의 소에 대한 최종 판결을 오는 11월 23일에 내리기로 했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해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한의사들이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시행 후 코로나19 정보관리 시스템에 접속하고자 했으나 질병청이 한의사의 접속을 승인하지 않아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책무를 방해한 것에 대한 소송입니다. 당시 소송을 제기한 한의협은 한의사들의 코로나19 진단 참여는 감염병 예방법에 근거한 정당한 행위인 만큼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진행 및 코로나19 시스템을 통한 신고 역시 정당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날 대한한의사협회 한홍구 부회장은 한의대에서 수년간의 교육과 실습을 받은 한의사가 신속항원검사를 하지 못할 이유가 없으며 더욱이 감염병 예방법에 명시된 의료인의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게 할 이유 역시 없다면서 최종 판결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고려돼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한의사협회가 2021년도에서 2023학년도 전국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진행한 한의사 학교 보건사업의 결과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한의협은 산하 소아청소년위원회를 구성해 교의사업의 활동 영역을 더욱 확장시켜 시도를 대상으로 도서 출간 사업 및 대외 지원 활동 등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보고서에는 소아청소년 건강관리의 중요성, 소아청소년과 한의학 등에 대한 설명을 비롯해 소아청소년위원회의 활동 현황 및 사업 효과 등 세부적인 내용을 수록했습니다. 소아청소년위원회는 전국적으로 교의사업이 확대될 수 있도록 각 지자체별 교의사업의 활발한 지원과 더불어 공중보건 한의사의 활동을 적극 장려한다는 계획입니다. 대한한의사협회 홍지희 회장은 학교 생활에 있어서 한의학은 일반 질병의 예방과 치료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 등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면서 모든 학교 구성원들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사업을 지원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의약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